가격 인하했습니다. 생애 최초 주택 구입이라면 전액 대출도 가능합니다. 저신용자분들도 대출이 가능하니 신용이 안 좋아도 주저하지 마세요. 1호선 지행역 도보 7분 거리의 역세권 매물, 그리고 초중고가 인접한 학세권 입지로 생활과 교육 모두 완벽히 누리실 수 있습니다. 초기 입주금 0원에 수수료 부담 없는 건축주 직영 분양으로 부담 없이 새로운 시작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신 후 관심 있으시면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연락 주십시오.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200만원 백화점 상품권을 증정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실 경우 추가 혜택도 드리고 있으니 꼭 구독 후 무료 투어를 신청하세요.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함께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010-3911-7275로 지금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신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정원주택의 이주창 팀장입니다. 경기도 의정부시 지행동에 위치한 총 12개 동 5층 총 148세대의 대단지 신축 빌라입니다. 1호선 지행역까지 750m, 도보로 7분 거리, 근처에는 버스 정류장도 인접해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CGV, 동두천시청 등 생활 편의시설과 대형 식자재마트, 병원 등이 인접해 있어 편리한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아이들이 다니기 좋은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교육시설도 근처에 위치해 있어 학령기에 있는 자녀를 둔 고객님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베란다 구조입니다. 현관은 3칸의 대형 신발 수납장이 기본 제공되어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띄움 시공된 설계로 자주 쓰는 신발을 깔끔하게 보관하기 좋습니다. 고급 중문으로 마감되어 소음 차단 및 먼지 방지 효과가 탁월해 아늑하면서 쾌적한 첫인상을 줍니다. 거실 공간은 화이트톤을 기본으로 한 깔끔하고 넓은 인테리어가 눈길을 끕니다. 넓은 통창으로 자연 채광이 좋으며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거실은 소파와 TV 장식장 등 가구 배치도 여유롭게 가능하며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 설치되어 있어 한여름에도 시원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주방은 기역자형 싱크대로 효율적인 동선을 자랑하며 화이트톤의 상판과 하부장이 세련되면서도 실용적인 분위기를 더합니다. 3구 전기 레인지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양문형 냉장고 자리와 식탁을 여유롭게 배치할 공간도 마련되었습니다. 안방은 막힘이 없어 채광이 좋고 퀸사이즈 침대, 옷장, 화장대까지 모두 여유롭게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안방 역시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설치되어 있어 더운 여름에도 쾌적하게 주거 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욕실은 안방 욕실과 거실 욕실로 분리되어 있으며 거울 수납장, 선반 등이 설치되어 실용적입니다. 두 욕실 모두 넉넉한 크기로 설계되어 가족들이 사용하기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중간방은 좀 더 밝고 깔끔한 연한 그레이톤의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옷장, 침대, 책상 등의 가구 배치가 여유롭습니다. 작은 방은 베란다와 연결된 구조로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주차는 100% 가능하며 최신 엘리베이터와 CCTV, 보안문이 설치되어 거주민의 안전을 철저히 보장합니다. 실입주금은 생애 최초의 경우 전액 대출이 가능합니다. 생애 최초의 경우 취득세도 감면되니 부담없이 입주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하지 않으셔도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 지금 연락주세요. 010-3911-7275입니다.